완전 기존 커넥터를 녹여서 날려버렸습니다. 아, 이 패턴이 <laughs> 어우, 이거, 와, 이거, 어, 이거 심각합니다. 둘이서 모든 걸 네, 이게 수리하다가 만 거라 가지고 이거 아까 왠지 그 패턴이 같이 이게 패드가, 아이고, 패드 흔들릴 때부터 알리에서 구형 백, 맥북 배터리 주문에 네 달 동안 안 와서 환불받았네. 이게 알리에서 오는 게 아마 걔네가 안 보내지는 않아요. 안 보내지는 않는데 그 오다가 분실됐거나 아니면은 그 배터리라 가지고 걸려가지고 통관 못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 지 노, 노가다, 이 노가다의 기운이 그냥 확 오는데. 아, 아, 이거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. 이거 딱 보고, 아, 자, 이게 이게 모든 패턴을 다 쓰는 건 아니니까 일단 한번 봐야죠. 지금 보면 여기 거 일 번 얘 필요하고요. 아이고, 이건 에스피아이 라인, 이건 무조건 필요하죠. 뭐 그라운드 뭐 그렇고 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칠, 팔, 구, 칠, 팔, 구. <laughs> 아이고, 이거 공패드가 단 하나도 없네. 이거 다 살려야겠네요. 지금 얘도, 지금 얘도 이렇게 떠 있잖아요. 이거 차라리 이거 끊어버리고, 끊어버리고 새로 연결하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? 나중을 위해서. 지금 만약에 패턴이 얘가 커넥터를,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이쪽으로 지금 다 점퍼가 돼 있으면은 사실 좀 쉬웠을 텐데, 지금 이쪽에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. 요런 것들, 요런 거는 밑에다가 와이어 깔아 가지고 패턴 만, 패드 만들어 준 다음에 작업을 해줘야죠. 하, 아, 이거, 아, 이거, 음, 공사가, 공사가 크, 크네요. 이거, 이거는 사실 그냥 뭐죠? 그 패, 패드 긁어내고 하면 되는 거니까 사실 뭐 그렇게 막 어려운 기술은 아니죠. 지금 얘도 보면 요거 끊어졌죠? 아, 이거 손상 많이 돼 있네요. 오히려 이런 거는 좀 달랑달랑 하는 거는 그냥 확실히 그냥 끊어져 버리, 끊어져 버리는 게 좋아요. 뭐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살려놨다가 나중에 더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런 거는 괜찮죠. 패드가 살짝 움직여도 여기 온전하게 딱 붙어 있으니까 괜찮은데, 지금 요, 요것도 살짝 위험하죠. 요런 거 지금 아, <laughs> 아니 진짜 이거 갑자기 그냥 확, 확 하기가 싫어져 버리네. 어떡하죠? 얘를 일단 납도 다시 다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아, 이거 패드가 너무 많이 손상됐어요. 이게, 아, <laughs> 손 댔을 때 하는 게 나을 것. 그럴까요? 그냥 이거 확실히 그냥 납 딱 쫙 빨아내버리고 그냥 패턴 나가는 거는 나가는 거대로. 모든 걸 버리고. 원래는 제주도 가고 싶었는데 지금 제주도가 너무 비싸가지고 제주도 갈 바에는 해외여행 갔다 오는 게 낫겠더라고요. 요즘에 국내 여행하는 게 나, 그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납을, 아, 아 이거 패턴이 너무 많이 손상됐네.
제주도 일주일 여행하고 오십만 원이요? 오십만 원? 잠깐만, 오십만 원? 일주일? 괜찮은 거 아니에요? 일주일 여행하고 오십만 원이면? 모든 거 숙박비랑 다 포함해서인가요? 다 포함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? 와, 그러면 되게 잘 갔다 오셨네요. 되게 잘 갔다 오신 것 같은데? 자랑하시는 거 아니에요, 지금? 잘 갔다 왔다고 싸게? 잘 간, 잘 간 것 같은데. 오십이면은 하루에 칠만 원인 거, 칠만 원 쓴 거잖아요. 비행기 값 그냥 없다 쳐더라도 하루에 칠만 원이면은 엄청 밥을 막 무슨 편의점 도시락 드신 거 아니에요? 이렇게 가능한가요, 근데? 네, 니나 씨 안녕히 주무세요. 지금은 여기 그 패드를 좀 살려서 하려고, 네, 와이어 괜히 길게 연결하기 싫어서 근처 요런, 이런 패드에서 살릴 수 있는 건 최대한 살리려고 긁어내주고 있어요. 민박에서 밥 주니까. 그래도 근데 놀러 가면은 막 뭐라도 하나 사 먹고 싶고 그런 거 좀 있잖아요. 아마 김현진님 혼자 가신 거 아니에요? 아, 그렇죠. 그러면 이제 가능하죠. 근데 만약에 여자친구랑 같이 가거나 그러잖아요. 여자친구랑 절대 그렇게 못해요. 여자친구랑 같이 갔는데 그렇게 하면 여자친구한테 차입니다. <laughs> 지금 요런 부분 있죠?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나온, 나온 요런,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. 요런 거 살려가지고 점퍼 멀리서 안, 안 띄고 요런 데로 이렇게 해서 와이어 하나 붙여가지고 네, 할 건데 안 움직이고 잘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죠. 이런 식으로. 이게 지금 생각보다 되게 조금 해가지고 아, 이거 손 떠는 거 봐요. 아이. 예, 제가 밤에 이런 야밤에 이런 거 하잖아요. 손이 엄청 떨려요. 지금 이런 식으로. 이거요, 와이어? 이 와이어는 지름을 몰라요. 이게 어떤 와이어냐면은요, 그 맥북 그 배터리 커넥터에 있는 네, 그 와이어 그냥 떼서 쓰는 거예요. 이게 좀 얇고 얇아서 좋아요.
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지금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해서 연결을 일일이 해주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은 원래 생각했던 것처럼 이렇게가 더 낫겠죠? 연결해야 되는 숫자가 더 줄어드니까 저게 낫겠네요. 아, 이렇게 인두 팁이 닦아도 닦아도 지저분해지네요. 이제 요런 애들이 문제인데, 그쵸? 이게 더 나을 것 같네요. 제가 생각해도. 땜질하기 좋게 좀 위치를 조정을 하고, 근데 이게 음악 틀면 네, 정신이 사나워가지고 음악 안 틀고 하는 게 날 거, 난 것 같아요, 저는. 이게 지금 사실 지금도 이렇게 방송하면서 하는 게 사실 조금 정신이 없거든요. <laughs> 이 인두기가 네, 하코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써보면.
팁도 호환되는 것도 되게 많고, 아, 호환이 아니라 종류도 되게 많고요. 구하기도 좋고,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는 이유가 있죠. 네, 잠깐 끊겼다고 나오더라고요.
이게 지금 너무 패턴이 약하니까 아까 이제 다이소에서 산 붓이 있는데, 그 여자들 뭐 아이섀도우, 아이섀도우 브러쉬 뭐 이런 거를 사봤어요. 되게 부드러워요. 그래서 얘로 한번, 원래 플럭스 바를 때 쓰려고 샀는데 제대로 됐는지 일단 얘를 좀 해, 해줘야 되겠네요.